안녕하세요. 온라인 유통 성공 파트너 도매의 신입니다. 판매자 여러분들께서 도매의 신을 이용하여 오픈마켓에 바로 상품을 등록해 판매할 수 있도록 도매의 신 길라잡이를 통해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먼저 브라우저 검색창에 도매의 신을 검색하여 도매의 신 홈페이지에 접속해 주시길 바랍니다. 도매의 신 홈페이지에 접속해 주셨다면 홈페이지 상단 메뉴에 있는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해 주시길 바랍니다. 판매자 회원으로 가입을 원하신다면 약관의 동의를 부탁드리며 비사업자, 사업자 중에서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비사업자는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분들이 가입하여 결제 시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을 수 있고 사업자는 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후 별표 표시가 되어 있는 정보는 필수로 입력을 부탁드리며 입력한 정보가 일치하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 회원가입 신청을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회원가입 후에는 담당자의 승인 처리를 기다려 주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회원 승인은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 만약 일정 시간이 지났음에도 승인이 되지 않았다면 고객센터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도매의 신을 이용하시기 전에 우선 도매의 신의 유통구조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도매의 신에는 상품을 공급해주는 공급사가 있으며 공급사가 공급해주는 상품을 도매 사이트인 도매의 신 홈페이지에 제공해서 판매자분들께 아이템 제공 등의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판매자분들이 도매의 신에서 제공하는 해당 상품들을 가지고 마켓에 상품을 등록하게 됩니다. 이때 소비자가 마켓에 노출된 상품을 보고 해당 상품을 구매하면 판매자가 주문이 들어온 마켓으로부터 주문 수집 및 CS 업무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면 마켓에서 수집한 주문을 다시 도매의 신에 재주문해 주셔야 공급사가 해당 상품을 소비자에게 배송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생기는 CS 및 클레임 등을 도매의 신이 중개 역할을 진행하여 원활한 CS 업무 처리가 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도매의 신의 유통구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께서 회원 승인 심사를 거쳐서 도매의 신 판매 회원이 되셨다면 이제 오픈마켓에 판매할 상품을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소비자로서 쇼핑몰을 둘러본다면 상품 하나하나를 자세하게 보면서 고르겠지만 여러분께서 도매의 신에 오신 이유는 내가 사용할 상품을 구입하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최대한 많은 상품을 오픈마켓에 등록하고 싶어서 와 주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조건에 맞춰서 다양한 상품의 정보를 한 번에 다운로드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상품 DB 다운로드입니다. 하지만 아직 어떤 상품을 선택해야 할지 감이 오지 않으신다면 주문 이행률이 높고 문의 처리를 빨리 해주는 공급사를 선정한 베스트 공급사, 오후 2시 이전 주문 시 당일 출고되는 상품, 매달 새롭게 진행하는 기획전 상품, 최저가 상품들 같이 도매의 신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기획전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카테고리별로 나누어져 있어서 원하는 카테고리의 상품을 선별할 수 있고 선택한 상품을 보관하여 도매의 신 홈페이지 상단 나의 쇼핑 메뉴에 나의 상품 보관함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여기서 보관 상품의 DB를 바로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오픈마켓에 등록할 상품을 선별하는 과정까지 끝내셨다면 이제 상품을 오픈마켓에 등록해서 판매를 진행해야 합니다. 오픈마켓에 상품을 등록하는 방법은 도매의 신 홈페이지에서 상품을 선택하고 그 상품의 정보를 그대로 해당 마켓에 옮겨서 직접 등록하는 방법이 있고 솔루션을 이용하여 쉽게 상품을 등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솔루션은 무료 솔루션과 유료 솔루션이 있습니다. 일부 오픈마켓들은 마켓에서 엑셀로 일괄 등록할 수 있게 엑셀 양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는 도매의 신에서 엑셀 양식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도매의 신에서 제공하는 엑셀 양식으로 일괄 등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에서 엑셀을 이용하여 일괄 등록하는 방법은 위 링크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솔루션을 이용하거나 스마트 스토어에서 지원하는 엑셀 양식으로 상품을 일괄 등록하려면 상품 DB를 다운로드해야 합니다. 먼저 도매의 신 홈페이지 상단 메뉴에서 상품 DB 다운 버튼을 클릭해 주시길 바랍니다. 도매의 신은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 다양한 솔루션 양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솔루션은 상품 등록, 주문 수집, 송장 출력, 상품 관리, 재고 차감 등과 같이 쇼핑몰 통합 관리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솔루션 프로그램입니다. 솔루션을 이용하여 오픈마켓에 상품을 등록하려면 해당 솔루션 양식에 맞는 DB를 다운로드해야 합니다. 이 페이지에서 유의 깊게 봐주셔야 할 기능은 솔루션 선택 기능과 베스트 상품 및 기획전, 상품 코드 불러오기, 그리고 마켓 판매가 설정에서 마진율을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솔루션 선택에서 도매의 신은 플레이오토, 이셀러스, 샵링커의 양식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사용하는 솔루션에 맞게 양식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베스트 상품의 상품 코드는 1년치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어서 폭넓은 상품 DB 다운로드를 하실 수 있으며 판매가 계산해보기를 이용하여 가격을 미리 계산해보고 마켓 판매가 설정에서 손쉽게 마진 설정을 할 수 있어서 복잡한 계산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항목들도 페이지 양식에 맞게 설정을 마치면 DB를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제가 미리 저장해 놓은 세트를 불러와 DB를 다운로드 해 보겠습니다. 저장해 놓은 세트를 불러온 후 다운로드를 클릭하고 다운로드 하고자 하는 파일 그룹을 체크하고 다운로드 관리 명칭을 입력 후 선택한 파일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상품 DB 파일 보관함에 다운로드한 DB가 표시됩니다. 여기서 다운로드 진행률이 100%가 되면 상세 보기를 클릭하여 DB 파일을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유의하셔야 할 점이 인터넷 브라우저를 크롬으로 이용하시면 크롬 보안 정책상 파일 다운로드를 지원하지 않으니 크롬 이외의 브라우저로 접속해서 다운로드 하시길 바랍니다. 상품 DB 다운로드에 대한 자세한 방법은 오른쪽 위에 나오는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링크를 누르면 해당 영상으로 이동하므로 다시 영상을 진행하시려면 지금 이 영상을 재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픈마켓에 상품 등록을 마치면 소비자들이 마켓에서 상품을 찾고 해당 상품에 대해 주문을 넣으면 해당 마켓으로부터 주문이 들어오게 됩니다. 주문건에 대한 상품들은 여러분이 등록해 주신 상품들이기 때문에 상품마다 상품 코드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 상품 코드의 상품을 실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공급사에게 주문이 들어온 사실을 알리기 위해 도매의 신 홈페이지에서 해당 상품에 대해 공급사에게 똑같이 주문을 넣어 주셔야 합니다. 먼저 주문이 들어온 해당 상품의 상품 코드를 도매의 신 상품 검색창에 검색합니다. 검색하여 나온 상품을 클릭 후 마켓에 들어온 주문에 맞게 옵션을 설정하여 바로 구매하기를 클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문자 정보와 배송 정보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배송 정보에는 해당 마켓 구매자의 정보를 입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후 적립금을 사용하여 주문 결제를 하시면 주문 처리가 완료됩니다.
이렇게 낱개로 주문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도매의 신에서 제공하는 엑셀 양식으로 일괄 주문도 가능합니다. 엑셀 주문은 주문 건수가 여러 개일 경우 해당 주문을 일괄로 처리할 때 유용합니다. 먼저 도매의 신 홈페이지 상단 메뉴에 있는 엑셀 주문을 클릭해 주시길 바랍니다. 샘플 양식에 도매의 신 엑셀 일괄 주문 양식 다운을 클릭해 다운로드 부탁드리며 오픈마켓에 들어온 주문을 이 엑셀 양식에 맞게 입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문관리 메모 항목에 해당 마켓을 구별하여 입력해 주시면 추후에 도매의 신 주문 배송조회 메뉴에서 주문을 마켓별로 구분하여 관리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필수 항목들도 전부 입력을 부탁드리며 엑셀 파일을 저장해 주실 때 유의하셔야 할 부분이 파일 형식을 엑셀 97-2003 통합 문서 형식으로 저장해 주셔야 합니다. 도매의 신 홈페이지에서 공급사에게 주문을 넣고 나서 공급사가 주문 확인 및 배송을 했는지 알아야 합니다. 이 부분을 확인하려면 도매의 신 홈페이지 상단에 있는 주문 배송조회 메뉴를 클릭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상품들의 주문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도매의 신에서 주문을 넣으면 여기에 신규 주문건이 표시되고 해당 주문건을 공급사가 확인할 경우 배송 준비 중 상태로 변경됩니다. 신규 주문 상품의 주문 상세 보기를 클릭하여 주문 개별 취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품이 배송 준비 중이라면 바로 취소를 진행할 수 없고 공급사에게 주문 취소 요청을 해야 합니다. 반품 및 교환 요청도 각 상품의 주문 상세 보기에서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품이 발송 완료 상태가 되면 송장이 나오는데 해당 송장을 그대로 마켓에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주문 처리가 진행되다 보면 고객으로부터 상품 및 배송 관련으로 문의가 접수될 수 있습니다. 주문 고객으로부터 문의가 접수되면 도매의 신 홈페이지 상단 메뉴 고객센터를 클릭해 1대1 문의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문의하기를 클릭해 공급사에게 바로 문의를 보낼 수 있으며 이곳에서 문의에 대한 답변 확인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도매의 신을 이용하시다 보면 질문들이 많이 생기실 텐데 도매의 신 홈페이지 상단에 자주 묻는 질문을 클릭하셔서 판매 회원을 누르시면 2번 페이지에 11번, 12번, 13번과 같이 고객 CS 및 클레임, 주문 취소, 반품 교환 요청 등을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정보 또한 이 자주 묻는 질문에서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도매의 신 홈페이지 주문 배송 조회 메뉴에서 상품 주문건을 클릭하여 해당 상품에 대해서 바로 1대1 문의를 접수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상품 등록, 상품 관리, 주문 관리, 고객 CS 처리 등이 복잡하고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때 도매의 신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솔루션인 이지업을 사용하시면 앞서 알려드린 내용들을 쉽고 편리하게 작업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지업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도매의 신 홈페이지에서 오른쪽 날개 배너에 이지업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페이지 가장 하단으로 가셔서 이지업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 다운로드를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운로드가 다 되셨다면 먼저 이지업을 실행하고 도매의 신 홈페이지 아이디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상품을 마켓에 등록하기 위해서 상품 DB 다운로드를 먼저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왼쪽 메뉴 상품 수신에서 도매의 신 상품 검색을 클릭하여 도매의 신 홈페이지에 있는 상품들의 DB를 조건에 맞춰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상품 DB 다운로드를 마치셨다면 이제 수신한 상품 DB를 오픈마켓에 등록해서 판매를 진행해야 합니다. 상품 수신을 통해 불러온 상품들을 상품 관리 메뉴에서 선택 상품 가공을 이용하여 가공하거나 수정사항 적용을 통해서 상품의 품절, 단종 같은 상태나 가격을 바로 동기화하여 반영시킬 수 있습니다. 부가정보 관리에선 상품의 옵션 및 배송 설정 등을 수정할 수 있고 마켓별로 부가정보를 따로 저장하여 마켓마다 설정을 다르게 해서 상품을 각 마켓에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품 관리에서 진행한 작업들을 확인하는 방법으로 작업관리 메뉴에서 상태 및 진행률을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상세 로그를 통해 오류 내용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품 관리를 통해 오픈마켓의 상품 등록을 마치면 소비자들이 마켓에서 상품을 찾고 해당 상품에 대해 주문을 넣으면 해당 마켓으로부터 주문이 들어오게 됩니다.
주문 연동 메뉴에선 마켓에 들어온 주문들을 수집하고 동기화해서 도매의 신으로 보낼 수 있고 이 과정을 통해 공급사에게 주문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도매의 신으로 보낸 주문건의 송장 정보를 다시 마켓으로 보낼 수 있어서 송장 등록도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반품 및 취소, 교환 요청이 들어온 상품이나 상품의 배송 상태도 확인 가능합니다. 주문 처리가 진행되다 보면 고객으로부터 상품 및 배송 관련으로 문의가 접수될 수 있습니다. 문의 연동 메뉴에서 문의 수집을 통하여 각 마켓별로 고객 CS 및 긴급 메시지를 한 번에 수집해서 편하게 관리할 수 있고 문의 내용을 확인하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답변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무료일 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지업 프로그램 하나로 앞서 도매의 신 홈페이지에서 진행했던 모든 주문 과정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지업에 대해서 더 알고 싶거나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오른쪽 위에 링크를 참고하시면 이지업 설정하기부터 차례대로 배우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도매의 신을 이용하기 위한 길라잡이 영상이 도움되었기를 바라며 도매의 신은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온라인 유통 성공 파트너 도매의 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